안녕하세요. 일신소아청소년과 의원 이모윤 원장입니다. 오늘은 알레르기 비염과 알레르기 검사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알레르기 비염은 코점막이 특정 물질에 과민 반응을 보이는 질환인데요, 재채기, 콧물, 코막힘, 가려움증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런 증상이 두 가지 이상 반복된다면 알레르기 비염을 의심해 볼수 있어요. 알레르기 비염의 원인 물질로는 진먼지, 진드기, 꽃가루, 동물의 털, 곰팡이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 알레르기 검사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알레르기 검사는 혈액 검사 또는 피부 반응 검사로 이루어집니다. 이 검사를 통해 환자가 어떤 알레르겐에 반응하는지 정확히 알수 있어요. 알레르기 비염 치료에는 회피 요법, 약물 요법 설아 면역요법 등이 있습니다 특히 알레르기 검사 결과에 따라 적절한 치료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요 예를 들어 진먼지진드기에 알레르기 가 있다면 진드기를 피할 수 있는 환경 조성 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약물 치료는 증상과 환자의 상태에 맞춰 진행됩니다 오래 시간 약을 복용해도 증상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면역요법을 고려할 수 있어요 특히 설아 면역 치료는 집에서 간편하게 할수 있으며 주사 요법보다 안전성이 높습니다. 저희 일신소아과에서는 알레르기 검사와 치료 방법을 자세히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엄마들의 추천 병원으로 알려진 만큼 언제든지 방문해 주세요.